네, 여러분 고난주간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그 고난주간을 지나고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이 저와 여러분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쁜 소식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제 설교가 원래보다 한 두세 페이지가 짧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제 오늘 삼 부 예배가 마치고 나면 우리 가브리엘 찬양대가 열심히 준비한 부활절 칸타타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요. 또 준비를 위해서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마 가브리엘 찬양대 지체들은 설교가 머릿속에 안 들어올 겁니다. 몇 마디에 내가 이음을 놓치지 말아야 할 텐데 이거 어떻더라? 네, 이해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그런데 왜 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신약의 이야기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서, 구약의 다니엘서를 본문으로 택했을까? 그 이유를 좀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 월요일부터 고난주간 특새에 참여한 분들은 알겠지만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가지고 특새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 새벽기도의 주제처럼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일평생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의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요. 평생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우리가 읽은 십이 장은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부터 해서 뭐 다니엘서가 이제 육 장까지는 역사적인 사건과 다이나믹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칠 장부터는 계속 환상이어서 우리에게는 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서 십일 장부터 이제 십이 장까지는 남방왕이 등장하고 북방왕이 등장해서 전쟁을 펼치고요. 그 이후에 또 악한 북방왕이 나오고 그 왕 이후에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왕이 나옵니다. 막 그런 왕들이 나오는 환상들이 등장하는데 어, 그런 내용들이 진행되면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마지막 때의 정점에 이 악한 존재, 악한 정점에 있는 존재가 나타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고난의 시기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고난은 과거의 역사 가운데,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기에 과거의 역사의 한 부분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니엘서에는 많은 환상들이 등장하고 꿈들이 등장하는데 그 환상들 중에 여러 일들은 이미 과거의 역사 가운데 일어난 일들입니다. 다니엘서가 쓰여졌던 그 시기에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시기와 지금 우리 시대 사이에 일어났던 많은 일들을 환상으로 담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본 이 십이 장의 환상은 과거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지 않은 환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환상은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이 환상은 이천이십사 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예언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이 무엇이라 기록합니까? 그때에 환난이 있을 것인데 이 환난은 개국 이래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환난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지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말하고 있는 그 마지막 때 종말의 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이러한 마지막 때에 일어날 환난을 말씀해 주시는 것일까요? 그날이 반드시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준비하라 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날이 올 때까지 인내하고 연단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날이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의 날, 지금까지 보지도 경험해보지도 못한 끔찍한 고통과 환난의 날이 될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는 그날은 절망의 날이 아니란 것입니다. 왜입니까? 십이 장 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허락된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는 그 마지막 때에 구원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지금까지 없었던 환난의 때를 거쳐야 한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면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그 앞에 지금까지 없었던 고난과 환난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것을 지난 후에 우리에게 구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는 우리에게 절망이 아닌 소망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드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언제까지입니까? 그때가 언제이며 우리가 언제까지 인내하고 그 연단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그런 생각 당연히 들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의문은 우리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신약, 구약 모든 역사를 통틀어 많은 사람들에게 던져졌던 질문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무엇입니까? 주님, 이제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셨으니 우리를 지배하고 억압하고 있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유해지는 그날, 그 회복의 날은 언제입니까? 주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것을 물어본 것이죠. 그 날이 언제입니까? 그 때가 언제입니까? 라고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 그래서 우리의 고통과 환난이 끝나는 그날이 언제입니까? 여기 있는 여러분 중에 시원하게 대답해 줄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세상을 살았던 사람들 중에 가장 지혜, 지혜로웠던 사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다, 다니엘. 온갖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은사를 받았던 이 다니엘 역시 그는 그 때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도 똑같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처럼 그 궁금함에 지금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팔 절, 다니엘서 십이 장 팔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당연히 궁금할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니엘의 삶을 돌아보면 그의 이런 질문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십 대 시절 나라를 잃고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강제로 바벨론의 교육을 받았고 바벨론을 위해 평생 일을 해야 했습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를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을 바벨론으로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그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신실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전히 그곳은 어디입니까? 바벨론입니다. 멸망한 나라의 포로 출신인 다니엘이 왕에게 인정받고 승승장구하기 시작하자 그것을 못마땅해 여긴 많은 이들이 그를 시기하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인생을 어려움 가운데 빠뜨려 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어떤 삶을 살아야 했을까요? 털어도 먼지 하나 없는 인생, 티끌 하나 없는 인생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왜입니까? 곳곳의 대적들이 어디 실수 하나만 해봐, 티끌 하나만 남겨봐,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눈에 불을 켜고 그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죠. 오죽했으면 그들이 다니엘을 넘어뜨릴 방법은 그의 신앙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이용해서 그를 사자굴에 던졌겠습니까? 제가 다니엘서 말씀을 보니까 작년 거의 이맘때 사월쯤 일 년 정도 전에 했더라고요. 그때 사자굴에 던져지는 다니엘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질 때 다니엘의 나이가 몇 살 정도 되었을까요? 네, 어디선가 팔십이란 단어가 들려오는데 어, 특새 기간 중에 담임 목사님도 한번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또 여러분의 기억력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잘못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어, 사자굴에 던져지는 다니엘이 십 대 시절, 이십 대 젊고 팔팔한 생기 넘칠 때 다니엘의 삶이 아니었다는 거죠. 바벨론에서 은퇴 후에 재야에 묻혀있던 그를 바뀐 나라 메데바사 제국에서 다시 그를 불러들였고 나라의 이인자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를 시기하던 이들 때문에 그는 위기에 빠졌고 사자굴에 던져진 것이죠. 여러분, 평생을 어떤 지위에 올라가고 어떤 자리에 올라가든지 평생을 긴장의 끈을 놓을 수도 없는, 흐트러진 모습을 보일 수조차 없는 그런 인생, 평생을 나라 잃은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 현실, 언제쯤 내 나라는 회복되고 언제쯤 이런 현실은 끝이 나고 참된 회복이 임할까? 그 마지막 때는 언제 올까? 가장 궁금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 아닐까요? 그래서 그는 환상을 해석해 주던 천사에게 그렇게 물어본 것이죠. 이러한 질문에 천사가 무엇이라 대답을 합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 구 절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합할 것임이니라. 무엇이라 말합니까? 갈지어다. 다니엘아 가거라 라고 말합니다. 종말의 때 하나님이 다시 임하시는 그 때가 언제인지 알기 위해서 끙끙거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 숫자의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 환상에 매달려서 허황된 시간 보내지 말고 지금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지금 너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바벨론에서 메데바사 제국에서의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 현실을 살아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을까요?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예수님 더 냉 차갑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알 바가 아니야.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그런 것 알고 싶지 않습니까? 도대체 주님 언제쯤 오실까? 도대체 언제쯤 나는 이러한 스트레스와 이런 많은 어려움들, 이 환난 같은 인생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언제쯤 되면 나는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날 향한 주님의 약속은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는 것일까? 그 때를 알고 싶은 마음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구약과 신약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를 계산하고 그 시기를 알기 위해 마음을 쏟지 말고 그때까지 너에게 주어진 삶, 너에게 주어진 사명, 너에게 주어진 일들을 해 나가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 속을 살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 같은 순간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그 변화산의 사건을 경험한 제자가 이렇게 말하지요. 주님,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여기서 평생 살면 안 될까요? 왜요? 너무 황홀하고 너무 행복한 경험, 너무 벅차고 은혜로운 경험이니까요. 근데 여기를 뒤로하고 내려가면 이 저 밑에 세상은 너무나도 어렵고 고통스럽고 우리를 머리 아프게 하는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님, 우리 그냥 여기서 이렇게 평생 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 단칼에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다시 세상으로 내려가십니다. 수련회 때 은혜를 받던지 과거에 주님을 정말 만났던 그런 감격스러운 경험들 다 있을 줄 압니다. 이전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행복하고 좋았던 때, 우리의 현실이 고단할수록 우리는 그 좋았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 기억에 계속해서 머무르고자 하는 마음이 커지게 되는 것이죠. 왜요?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도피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아름다운 환상 속에서만 계속해서 머물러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아, 그때 만났던 주님 참 좋았는데, 그때 내가 참 은혜 많이 받았는데, 그때만을 기억하고 그 과거의 기억에 머물러 살고, 살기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경험하고 그것을 통해 힘을 얻고 꿈을 꾸게 되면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금 세상으로 밀어 넣으시는 것이란. 그 환상을 품고 어디에서? 세상 속에서 지금을 살아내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오늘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 어떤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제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씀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구절입니다. 너는 별처럼 영원토록 밝게 빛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왜 별이었을까요? 고대 근동의 많은 사람들은 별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며 살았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도 이 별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았지요. 하늘의 별을 보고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별을 따라갔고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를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살았던 그 바벨론에서도 가장 발달했던 학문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점성술과 천문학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을 보고 점을 치기도 했고, 물론 다니엘도 그 하늘의 별을 많이 보고 살았을 것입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을 영적 전투를 치르며 살던 다니엘에게 있어서 저 깜깜한 하늘에 밝게 빛나던 별은 그에게 큰 위로가 되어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 다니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그에게 이렇게 약속하시는 것이죠. 다니엘, 나는 너를 저 하늘의 별이 되게 할 것이다. 이방 땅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았던 너의 삶을 통해 포로로 끌려온 많은 이들이 너의 이야기를 통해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후에 너의 자손 대대로 너의 삶을 따라 빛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는 너의 인생을 영원토록 빛나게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은 그렇게 별이 되었습니다. 그는 포로된 유대인들의 별이 되었고 고통 가운데 살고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주는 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종류의 어둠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도 그는 별이 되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시는 약속을 한 곳 더 살펴볼까요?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마지막이죠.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이 말씀 특새 가운데 목사님께서도 하셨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너 다니엘아, 너는 끝까지 신실하여라. 너는 죽겠지만 끝날에는 네가 일어나서 너에게 돌아올 보상을 받을 것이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리지 않으신 하나님이 어떤 성경을 통해서도 단 한 번도 정확하게 알려주시지 않으신 그 때를 따라 그 때가 언제인지 알고자 많은 잘못된 이단들이 얘기하는 그런 종말론들처럼 그것을 쫓아 살지 말고 그 날이 반드시 올 것인데 매일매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 바로 지금, 바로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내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기록된 말씀 그대로 이 땅에 오셨고 그 기록된 말씀 그대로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대로 다시 사셨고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부활의 사건이 실제라는 것을 믿는다면 이제 우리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주님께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 역시 우리는 믿음으로 붙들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다니엘서뿐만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다니엘서, 신약의 요한계시록 모두 같은 말씀을 하고 있죠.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사랑하는 나의 사람들, 너희의 삶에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올지라도 반드시 내가 이 땅 가운데 다시 온다라는 그 약속 붙들고 끝까지 신실한 믿음을 살아내라.
그런 너희에게 내가 반드시 복 줄 것이고 반드시 상을 줄 거야. 여러분, 하나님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아나셨고 말씀대로 다시 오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때가 언제일지 아무도 모르지만 반드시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신실한 성도의 삶 살아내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서현의 청년 여러분, 도망치지 마십시오. 끝까지 버텨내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진리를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켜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별이 언제 가장 밝게 빛납니까? 주위가 어두울 때 가장 밝게 빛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서울보다 저 시골에서 불, 별빛이 더 잘 보이는 것처럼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만 갈, 갈수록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며 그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 또한 더욱 아름답게 빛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서 우리의 삶도 훗날 주님 앞에 서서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사랑하는 나의 딸아, 너무나 귀하게 너의 삶 살아준 것 고맙다. 내가 너를 다니엘처럼 하늘의 별이 되게 할 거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영광스러운 선물이요 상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인내하고 연단하며 우리의 삶 끝까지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서현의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